마지막 회의할 수 있는 시간 드립니다.
그냥 뇌에 힘을 빡 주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.
아, 뇌에 힘을 빡 줘야 된다.
그래 그래 그래.
오 초 이상 걸리지 마.
그래 그래. 어, 어.
성공할 수 있을지. 삼 라운드 음악 주세요!
아무 생각이 안 나.
댄브 댄브.
오!
Let's go. Let's go.
어, 좋아, 좋아. 좀만 더 버텨요. 바로 들어가야 돼, 바로 들어가야 돼. 어, 예.
저, 자, 이거 맞아? 아, 이거 맞아?
맞아요. 근데
퍼플키스 랜덤 플레이 댄스
성공!
실패!